리도 부디만 씨를 소개합니다. 2018년 당시 26세, 인도네시아 국적의 양측성 구순구개열 리도 씨. 2018년 7월 17일 리도 씨는 한국에 입국했습니다. 어려운 형편 탓에 구순구개열 재건수술은 꿈도 꾸지 못하던 리도 씨에게 어느 날 기적 같은 일이 찾아왔습니다. 자카르타에서 배달 일을 하던 중 우연히 관계자의 눈에 띄었고 여권조차 없었던 리도 씨가 구순구개열 재건수술을 받기 위해 미소유에 온 것입니다. 조길환 원장님은 수술 전 정확한 상태 파악 후 리도 씨에게 다음날 진행될 구순구개열 수술 플랜을 설명했습니다. 드디어 수술 당일입니다. 리도 씨는 양측성 구순구개열로 인해 입술과 코의 발달이 매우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수술 전 디자인하시는 조길환 원장님, 이제 카메라도 철수합니다. 5시간에 걸친 수술이 끝났습니다. 이번 나눔의료는 미소유 성형외과와 강남구 의료관광협회 그리고 MKS가 준비한 프로젝트입니다. 강남구 의료관광협회는 항공과 숙박 경비, MKS는 수술 대상자 리서치, 미소유 성형외과는 수술에 대한 모든 과정과 비용을 담당했습니다. 오늘은 리도 씨가 인도네시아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 진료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리도 씨의 달라진 모습? 수술 후 찍는 첫 번째 사진. 리도 씨는 변화된 자신의 모습에 만족하고 있을까요? 조길환 원장님은 리도 씨와 함께 수술 전과 후 사진을 보며 수술 후 관리법과 주의할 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이젠 진짜 헤어져야 할 시간이네요. 처음엔 서로 어색했지만 2주 동안 정들어버린 리도 씨와 미소유 직원들은 함께 이 순간을 기억했습니다. 조길환 원장님께서 리도 씨에게 깜짝 선물을 준비하셨어요. 스마일 위드 미소유 프로젝트 2, 리도 씨의 makeover. 보이시나요? 리도 씨가 손가락 리듬을 타고 있어요. 역시나 잘생겼죠? 소개가 늦었네요. 왼쪽에 있는 멋진 남성은 요하네스랍니다. 리도 씨를 발견한 장본인이자 수술 후 힘든 시간을 보살펴준 따뜻한 남자랍니다. 저희는 리도 씨가 보내온 사진을 보면서 회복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몇 달 후 리도 씨를 다시 만나기 위해 인도네시아 자카르타로 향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 온 방문의 목적은 리도 씨를 다시 보기 위한 것이 일단은 주된 목적인데.
자카르타에서는 강남구 의료관광협회에서 주최하는 2018 K-뷰티 프리미엄 로드쇼가 예정돼 있었고, 저희는 한국의 우수한 의료 서비스를 설명하는 기자회견에 참여했습니다. 리도 씨의 구순구개열 재건수술에 대한 기자들의 관심이 매우 높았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반가운 리도씨와 요하네스를 다시 만났습니다. 조길환 원장님은 리도씨의 수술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기자들에게 설명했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리도씨와 조길환 원장님, 꿀 떨어지는 눈빛 보셨어요? 리도씨도 한국에서 경험한 우수한 의료 서비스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우연히 배달하던 중 요하네스의 눈에 띄어 한국에 오게 된 이야기부터 불안했던 마음, 수술 과정, 그리고 행복한 지금 이 순간까지. 몇 달 후 리도씨가 보내온 소식, 결혼, 그리고 리도씨의 주니어 임신 소식입니다. 우린 사랑스러운 리도씨의 아내를 직접 만나게 되었답니다. 이런 애처가가 또 없더라고요. 조길환 원장님이 안 계시니까 사진 속 원장님과 함께 사진을 찍는 리도씨. 짜잔! 몇 달 후 리도씨와 아내를 꼭 닮은 주니어가 탄생했답니다. 너무 사랑스럽죠? 리도씨는 조길환 원장님, 강남구 의료관광협회, 메디컬 코리아 서비스 등 우리 모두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었던 건 신에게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다는 리도씨. 리도씨가 기도하는 신과 우리가 믿는 신은 달랐겠지만 간절하고 소중한 마음은 같았나 봅니다. 리도씨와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며 리도씨가 더욱 행복하길 기원합니다.